암 가족력이 있다면 생활습관의 개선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가족력은 유전적 요인이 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음을 의미하지만 반대로 올바른 생활습관을 통해 이를 크게 낮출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암 예방의 필수적인 생활습관 여덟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보세요. 가족 중 암 발병자가 있는 경우 유전적 요인과 생활습관에서 영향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유전적 요인이 암 발병의 전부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암의 발생 원인은 유전적인 요인뿐만 아니라 환경적 요인, 즉 생활습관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유전적 요인이 암 발병에 기여하는 비율은 약 오에서 십 퍼센트에 불과하며 나머지 구십 퍼센트 이상은 흡연, 식습관, 운동 부족, 스트레스 등 생활습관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곧 환경적 요인을 관리함으로써 암 발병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암은 예방할 수 있는 질환이라는 점에서 생활습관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됩니다. 유전적 소인을 가지고 있더라도 위험 요인을 줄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한다면 암 발병 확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가족력이 있다는 이유로 두려움에만 머무르기보다는 지금 바로 생활습관을 점검하고 개선해 나가는 것이 가장 강력한 예방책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암 예방을 위해 구체적으로 어떤 생활습관을 챙겨야 할까요? 첫 번째, 금연입니다. 흡연은 암 발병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담배에는 칠천 개 이상의 화학물질이 있고 그중 약 칠십 개는 발암물질로 분류됩니다. 특히 폐암과 후두암, 구강암, 방광암 등 다양한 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 폐암 발병 위험이 무려 십오에서 삼십 배나 높습니다. 또한 간접흡연도 심각한 문제입니다. 간접흡연에 노출된 사람들은 실제 흡연자와 비슷한 정도의 암 발병 위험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어린아이와 같은 취약계층이 간접흡연에 노출될 경우 그 위험은 더욱 커집니다. 금연이 어렵다면 금연 상담센터를 찾아가거나 금연 앱의 도움을 받아보세요. 전문가의 조언과 체계적인 금연 계획은 성공률을 크게 높입니다. 또한 니코틴 패치나 껌은 금연 초기의 금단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두 번째, 가공육 섭취 자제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가공육에는 아질산염과 같은 방부제가 포함되어 있어 소화 과정 중 발암물질로 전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가공육 섭취는 비만, 고혈압 등 다른 건강 문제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가공육 대신 신선한 생고기나 생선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가슴살, 흰살 생선, 달걀 등은 건강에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두부, 렌틸콩, 병아리콩 등 식물성 단백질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암 발병 위험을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나트륨 섭취 감소입니다. 나트륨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위벽의 점막이 손상되기 쉽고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 위험이 높아져 위암 발병 가능성이 증가합니다. 이 균은 위염이나 위궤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이며 나트륨과의 시너지 효과로 인해 위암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이 그램 이하로 권장하지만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이보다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국물 요리, 찌개, 절임류와 같은 한국식 음식은 나트륨 함량이 높아 조심해야 합니다. 김치와 젓갈, 장아찌 같은 절임 음식은 많은 양의 나트륨을 포함하고 있어 지속적으로 섭취할 경우 위 점막이 손상될 위험이 큽니다. 음식을 만들 때 소금 사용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레몬즙, 식초, 허브 등으로 풍미를 더하면 나트륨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찌개나 국을 먹을 때 국물은 최소한으로 섭취하고 건더기 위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금주입니다. 알코올은 체내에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로 분해되는데 이 물질은 강력한 발암물질로 작용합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세포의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손상된 세포가 정상적으로 복구되지 않으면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알코올 섭취량이 많아질수록 체내 아세트알데하이드 농도가 높아져 암 발병 위험이 증가하고 이는 단순히 간뿐만 아니라 체내 순환계에 영향을 미쳐 유방암이나 식도암과 같은 다른 부위의 암 발병 가능성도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완전한 금주가 가장 이상적이지만 어렵다면 음주량을 점진적으로 줄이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주 일 회로 제한하거나 하루 한 잔 이하로 음주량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알코올은 탈수를 유발하므로 물을 충분히 섭취해 몸의 대사 과정을 도와야 합니다. 다섯 번째, 탄 음식 피하기입니다. 탄 음식은 조리 과정에서 고온에 노출될 때 벤조피렌과 헤테로사이클릭 아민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됩니다. 이는 체내에서 암세포 성장과 관련된 유전자를 자극하거나 디엔에이를 손상시킵니다. 또한 이들은 장내 미생물 환경을 변화시키고 장벽 세포의 염증과 손상을 유발하며 발암성 돌연변이의 형성을 촉진합니다. 고기나 생선을 조리할 때 굽거나 튀기는 대신 찌거나 삶는 방식으로 조리하세요. 또한 너무 높은 온도에서 음식을 오래 조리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육류의 외부가 타지 않도록 자주 뒤집어 조리 시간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체중 조절, 염증 완화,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며 암 예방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자궁내막암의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들 암은 호르몬과 관련된 요인이 중요한데 운동은 이러한 호르몬의 균형을 유지하고 체내 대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면역세포의 활동성을 증가시켜 암세포를 조기에 제거하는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죠. 규칙적인 운동은 자연살해세포, T세포, 대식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거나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 최소 삼십 분, 주 오 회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목표로 설정하세요. 걷기, 조깅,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이 적합한 운동입니다. 시간이 부족한 경우 하루 십 분씩 나누어 운동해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가까운 거리는 걸어다니는 등 일상에서 활동량을 늘리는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일곱 번째, 건강한 채소 섭취입니다. 건강한 채소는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브로콜리, 케일, 시금치 등은 항산화 물질과 섬유질이 풍부하고 암세포 성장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매일 두 번 이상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각 색깔의 채소가 제공하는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이 다르므로 다양한 채소를 섭취하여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는 생으로 데쳐서 스팀으로 찌거나 볶아서 등 여러 방법으로 요리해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찐 채소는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으면서 쉽게 섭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호르몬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암 환자의 경우 스트레스가 암의 재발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는 암 예방과 치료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매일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명상이나 심호흡 운동은 스트레스 수치를 낮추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또 다른 방법은 취미 활동을 통해 정신적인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음악 감상, 그림 그리기, 요리 등 본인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루 일곱, 여덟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잘 자면 면역 체계가 강화되고 스트레스 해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암 예방은 힘든 일이 아니라 충분히 실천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을 하나씩 실천하며 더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세요. 모든 변화는 작은 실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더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